아니, 어? 개새끼가 찍어줬더니 쌍놈의 새끼가, 응? 뭐냐, 치매 환자로 다 알고 뭐하는 짓이야, 이 족같은 새끼, 개새끼. 가만 놔두면 안 돼, 이 새끼 아주.
근데 어머니는 누구 찍으셨다고요?
저는 남영이 찍죠. 몇 번 찍었어요.
응, 예,
그래서 이번에도 먼저 번에는 근사한 차로다 그렇게 됐잖아.
예, 예, 예,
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되겠다 그랬지.
예.
그랬더니 또 이번에 또 그렇게 된 거야.
이 동네가 그런가 봐요.
이 여기가 골수분자들이 저기 윤상현이 골수분자가 많아요.
예, 예,
거기가요, 거의예요. 그러니까 지가 무소속으로 나와도 되잖아.
예.
나쁜 새끼야, 저 새끼.
이, 이번에 아주 처단을 해야 되죠.
처단해야죠. 당연히 해야지.
예,
아니, 그리고 그게 뭐 하는 소리냐고. 어?
예.
어? 일 년 지나면은, 어? 다 잊어져가지고서는 뭐 자기 무소속 나와, 나와도, 무소속 나와도, 어?
다 잊어버리고, 예.
찍어주더라고. 그게 말 같은 개소리냐고.
그래, 그,
개소리야, 뭔 소리야, 씨발 새끼가.
예. <laughs> 그, 파렴치한 놈의 새끼가 저기에 있습니다.
개새끼.
저기.
저기 있어요, 저기. 저 개새끼.
예, 예, 저기에.
저 올라가서 내가 계란, 계란 갖고 가서 그냥, 계란 가게에서 계란 갖고 와서 그냥 열판 좀 찍어야 되는데, 저 개새끼.
예, 저기. 파렴치한 놈이 저기 있죠. 네.
줘, 줄라 그랬더니 오늘, 저 개새끼, 저기, 저, 저 개새끼 저거 더 올라가서 지랄해야 돼, 저거.
<laughs> 우리, 우리 어머님 윤상현이 때문에 완전히, <laughs> 예, 욕하시느라고.
어? 개새끼.
예,
쌍놈의 새끼. 말 같은 소리를 하고 앉았냐고. 일 년 있으면 잊어버려?
예.
우리가 치매 환자야?
<laughs>